안녕하세요. 10월 9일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주일입니다. 주일이 기다려지고 또 이 주일을 감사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이 주일을 통하여서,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삼위일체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기쁘고 감사한 날이죠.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주어지는 말씀, 그 하나님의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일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좋은 목회자, 바른 목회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식을 올바로 알려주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알아갈 수 있게 하는 그 목회자가 바른 또 좋은 목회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쁜 목회자도 있습니다. 나쁜 목회자는 누구냐면 하나님의 지식과 예수님의 성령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려주지 않고 이것을 해야 되는데 세상 지식으로 사람들을 세상 지식을 갖게끔 처세술을, 세상에서 어떻게 잘 살아가는가, 살 수 있는가, 그 처세술을 알려주는 그러한 사람들은 잘못된 나쁜 목회자죠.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누구인지 인간 중심적인 그런 목회자들은 잘못된 나쁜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기는 올바른 바른 목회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에 있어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사람들이 예수님 성령님을 알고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지식을 온전히 가질 수 있도록. 왜냐하면 하나님을, 예수님 성령님을 아는 이 지식은 정말로 너무나 고귀한, 정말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죽일 수 있는 아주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알려줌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이고 사람의 삶에 소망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예수님을 더 알아가는, 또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준비하고 또 말씀을 선포해주는 그 목회자들에게 또 감사한 마음을, 또 용기를 줄 수 있는 더 큰 힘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 그러한 일들이 오늘 삶에서 오늘 하루 일어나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립보서의 3장 7절에서 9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지금 그러나라 알았는데 7절 전까지 이제까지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사울로서 가지고 있었던 것, 그 가문의 또 실력, 받은 교육들, 그러한 아주 큰 것들, 좋은 것들, 그것들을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이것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자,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 지식, 자기가 받은 교육들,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또 해로 여긴다. 왜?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한다라는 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 그리스도의 지식의 고상함을, 최고임을, excellent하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택한 것이죠. 우리에게 지식과 정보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현대 생활을 살아가면서 잘못된 지식과 정보로 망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특히 주식에서도 그렇고요. 또한 이민 생활에서도 잘못된 지식과 정보, 영주권을 얻고 싶은데, 합법적으로 살아가고 싶은데 누가 영주권을 해준다 하더라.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서 돈 다 해주고 정말 기대하고 기대했는데, 아니면 변호사에게 기대했는데 잘못된 변호사 아니면 사기꾼을 만나게 되어서 돈도 날리게 되어지고 시간도 버리고 또 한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맞은 그런 경우를 우리들은 많이 접하죠. 잘못된 지식과 정보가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망하게 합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지식, 잘못된 정보로 인하여서 고통 가운데, 암흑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 또한 잘못된 정보, 잘못된 지식으로 인하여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예수를 대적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잖아요. 그런데 그는 예수를 만나고 나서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러한 지식은 온갖 해일 뿐더러 배설물밖에 될 수밖에 없다라는 쓰레기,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소중한 가장 능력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그전 지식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세상 지식은 소망을 갖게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에게 생명이 되어주셔서 변화를 만들어가게 되어지고 기적을, 죽은 영혼을 살려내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목회자로서 무엇을 말해야만 되는가, 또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죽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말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축복이고 또 사명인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기 때문에 영혼이 살아나가는 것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변화되어지는, 성장되어지는 것들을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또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세워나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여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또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낼 수 있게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깨닫게 되어지기를, 정말로 비교할 수 있는 실력이, 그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세워지기를, 세상의 지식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어떻게 다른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렇습니다. 세상 지식은, 저 같은 경우 세상 지식은 저를 더욱더 고통과 암흑과 어둠의 세계에서 살아가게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은 나를 생명의 길에, 정의의 길에, 의의 길에 서게 하셨죠. 그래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고자, 하나님을 더 알고자 노력하고 애쓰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삶이 발견되어지기를 사도 바울처럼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분명하게 이 지식의 차이를 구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고자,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자 애쓰고 힘쓰는, 또 알아가는 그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